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삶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살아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서 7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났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구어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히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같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스려 거짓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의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려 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호세아서 7장에서는 죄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을 받는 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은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였거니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된다. 그것이 살 길이다. 그런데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고 있어. 그래서 심판할 때가 얼마 남지 않았고, 그리고 심판이 지금 그래서 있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들의 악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생각지도 아니하는구나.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가 보라. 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육신의 소욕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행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영의 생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라고 로마서 8장 속에서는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인생, 그리고 호세아가 지금 선포하고 있는 북이스라엘, 남유다까지도 마찬가지이지만 북이스라엘 그들은 다 간음한 자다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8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하나님께 이렇게 떡을 올립니다. 그런데 먹을 수 없는 떡을 올린다는 것입니다. 밀가루가 한쪽은 익혀지지만 뒤집지 아니하고 위에는 밀가루가 흥건해가지고 밀가루액이 흥건해서 누구도 먹을 수 없는 그러한 전병이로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사람의 얼굴은 자신이 책임져야 된다. 근데 그 이스라엘의 교만이 얼굴에 드러났다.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는도다. 요한계시록 속에서는 두 번이나 반복해서 수없는 고난과 고통과 재앙이 있지만은 그 재앙 속에서도 돌아오지 아니하는데 세상을 사랑해서 그리고 아파서 고통스러워서 하나님을 더욱더 저주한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징계, 사랑의 징계, 또 영적인 회개의 기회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악으로 인하여서 그리고 고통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돌아오지 아니한다. 돌아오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된다. 그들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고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세상의 방백을 의지하지 말라. 그들은 호흡이 끊어지면 도울 힘이 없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146절에 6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의 하나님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승리의 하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으로 도움을 삼는 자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갈 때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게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들에게 갔으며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을 떠나면 화 있을 뿐입니다. 패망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기 위해서 돌아가야 됩니다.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스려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성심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통곡하지 아니하고 그냥 슬퍼서 침상에서 슬피 운다. 똑같이 울어도 하나님께 우는 것, 똑같이 소리쳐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며 소리치는 것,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성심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과 큰일 났네, 죽겠네. 그리고 나의 자녀가, 나의 가족이 망하게 되었네, 망하네 라고 슬퍼하는 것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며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그 어려움이 있으면서도 세상의 물질에 하나님을 버려버리는 인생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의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나 그것으로 악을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는도다 라는 것입니다. 16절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 돌아오지 아니하니. 돌아가는데, 내가 잘못했습니다. 돌아가는데 또 다른 우상에게 돌아가는 것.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나를 기쁘게 하는, 그러면 너의 영혼도 기쁠 것이다. 영원히 희락 가운데 있을 것이다. 슬픔이 없고 고통이 없고 염려가 없는 곳에 있을 것이다. 내게 돌아와 나를 기쁘게 하라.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라 라고 로마서 12장 1절 2절 가운데, 그래서 우리의 삶을 세상에 착하여 세상 풍속에 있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그러한 오늘도 승리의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오늘 한 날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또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병든 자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그저 아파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가는 참된 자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치유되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영혼육의 치유와 영혼육의 돌아감과 영혼육의 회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날 되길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